자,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진투레볼루션입니다. 자, 오늘은 아덴성혈전 10월입니다. 예, 아덴성혈전 2024년 10월의 아덴성혈전. 이에 진출한 혈맹은 크루마의 사랑, 바치의 사랑, 트라샤의 사랑, 그리고 군터의 이그니션이 되겠습니다. 자, 구조는 9월달 아덴성혈전과 똑같은 구조를 갖고 있는데요. 과연 똑같은 3대1의 경기에 어떻게 좀 변화가 있을지 모두 지켜봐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메인 사랑도 입장을 완료했고요. 아래쪽 6시의 사랑도 입장을 완료했습니다. 자, 모든 지금 4개의 참가 혈맹이 입장을 완료된 상황이네요. 카운트다운 들어갑니다.
새로운 성의 주인이 되기 위해 적진으로 진격해주세요.
스타트! 자, 이그니션이 모두 다 지금 현재 가운데로 지금 현재 모여들고 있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메인 사랑이 이번엔 메인 사랑이 이그니션 앞기지로 지금 현재 앞기지에서 현재 대치입니다. 이거 바로 싸우겠는데요.
외성문이
이거 사실상 디펜스 존을 사랑이 먼저 쓰고 들어왔는데 이그니션 아래쪽을 지금 선택했어요.
외성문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래쪽을 선택을 했는데, 자, 노란색을 잡아먹고요.
외성문이
자, 현재 파란색이 뒤에서 지금 쫓아오고 있어요. 바로 뒤에서 쫓아옵니다. 와, 빠릅니다. 이건 좀 빨라. 빠름. 벌써 6시까지 왔어요. 빨라요, 빨라. 상당히 빨라요. 움직이면서 밀고 있어요.
물의 제단 각인이 완료되었습니다. 바람의 제단 각인이 완료되었습니다.
움직이면서 밀고 있어요. 오른쪽으로 쭉, 왼쪽으로 쭉 한 바퀴를 돌았습니다.
모든 제단을 각인하여 제단을 했습니다.
이건 한 바퀴를 돌았어요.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한 바퀴를 돌았어요. 한 바퀴를 돌았어요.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12시 쪽으로 지금 빨간색에게 먼저 각인을 먼저 먹고 있네요.
우리 요석이 파괴, 결계가 해제됩니다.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빨간색 먹고 있어요. 지금 넘어가네요. 자, 일단 넘어가는데 1. 자, 일단은 첫 번째 라운드는 이그니션이 한번 순회공원 하듯이 왼쪽으로 쓱 한 바퀴 돌았는데 빨간색 사랑이 12시 쪽으로 점령을 해서 각인방 점령해서 2라운드로 들어갔죠.
분수가 전환되었습니다. 새로운 성의 주인이 되기 위해 적진으로 진격해주세요.
현재 지금 바츠 사랑이 메인이고요. 군터 이그니션 빨간색입니다. 아, 아닌가요? 잠깐만요.
물의 제단 각인이 완료되었습니다.
아, 녹색이네요. 녹색이네요.
외성문이 파괴되었습니다.
파란색, 녹색 싸움이 엉켰는데요. 앞에서. 이번 경기는 뭐랄까요, 상당히 좀 박진감이 넘치는 게 아니라, 와, 사랑이 싸움 쪽으로 지금 이제 붙고 있네요. 와, 이거 엄청 달라드네요.
외성문이
사랑 엄청 달라들고 있어요. 경기가 엄청 상당히 좀 빡셉니다. 지금 상당히 빡세요.
바람의 계단 각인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노란색이 중앙에서 지금 막고 있고요. 자, 여기는 파란색 지키고 있고요. 현재 여기서 엉켰네요. 자, 이제 쿠루마 사랑하고 트라샤 사랑이 길목을 지키고 있습니다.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길목 지키고 있어요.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길목을 지키고 있어요. 소리 좀 줄일게요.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불의 계단 각인이 완료되었습니다. 모든 계단을 각인하여
자, 노란색을 잡아먹고 있어요. 이그니션 쭉쭉쭉쭉 쭉쭉쭉쭉쭉쭉 가운데까지 좀 내려왔고요. 뒤에 빨간색은 현재 이 앞에 입구를 지키고 있는 모양입니다. 빨간색은 입구 지키고 있어요. 노란색은 계속 두드려 맞고 있네요. 자, 이그니션은 빨간색 앞에 쪽하고 붙었어요. 자, 여기를 뚫고 지나가야지만이 파란색 사랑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그니션은 지금 현재 이걸 깨고 넘어가더라도 다음 또 사랑을 만나야 돼요. 자, 약간의 출혈이 있습니다. 지금 출혈이 좀 있어요. 출혈 좀 있고, 빨간색으로 붙으니까 노란색 사랑이 바로 뒤를 치네요. <laughs> 아니, 좀 무겁죠? 상당히 좀 버거운데, 자, 이쪽으로 빠졌다가 왼쪽으로 빠졌다가 오른쪽으로, 이번에 오른쪽 한번 밀다가, 자, 나머지 백업 다 확인해서 다시 들어오죠. 다시 내려가고 있습니다. 시간 쿨타임고 이런 걸 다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전진기지가 설치되었습니다.
현재 쿠루마 사랑이 전진기지에 설치했네요. 빨간색입니다. 그럼 여기네요. 바로 빨간색은 여기서 리스파존이 지금 현재 태어났어요. 사랑이 전진기지가 앞에 있으니까 전진기지 좀 뽀슬 필요가 있죠. 뽀슬 필요가 있는데 여기 진영을 잡고 있고 백업타가 들어오는데 여기서 길목 차단하고 있습니다. 지금 상황이. 이번 경기 좀 빡셉니다. 상당히 빡세요. 남은 시간 10분 34초. 흩어져서 뚫고 들어가나요? 들어가는 것 같은데요. 들어갔는데 소석은 현재 파란색 사랑에 에워싸고 있어요.
되었습니다.
현재 소석 피가 지금 제대로 안 보이고 있어요. 한 거의 기스가 좀 날랑말랑할 정도예요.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불의 제단 가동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빨간색 전진기지를 파괴를 해야지만이 앞에를 행보를 할 수가 있는데, 앞에 빨간색 사랑이 상당히 머리를 잘 썼습니다.
10분 뒤 전쟁이 종료됩니다.
전진기지를 앞에다 설치했어요. 이제 남은 시간 10분입니다. 자, 이그니션 앞에 계속 현재 지금 고립되어 있는 상황이에요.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그니션 고립되어 있어요. 자, 다시 모여서 앞으로 전진하고 있습니다. 이그니션. 자, 현재 퓨전된 상태의 전력은 이그니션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이걸 이용해서 갉아 먹어야 됩니다. 근데 바로 앞에 전진기지가 있기 때문에 바로 태어나서 바로 지금 현재 백업타를 하고 있어요. 여기 지금 현재 이게 여기서 지금 깔짝깔짝 지금 현재 건들고는 있는 것 같은데 수호석이 지금 피가 빠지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남은 시간 9분입니다. 조금만 더 전진해서 앞으로 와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이걸 들었어요. 이그니션. 일단 잡아먹은 것 같아요. 엉켜서, 아, 나옵니다. 지금 나오고 있어요. 나와요. 나옵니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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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요. 나와! 자, 마이티니스. 자, 전진기지를 깨 부셔야지 앞에가 좀 행보가 좀 빨라요. 와, 이거 빡세네요. 빡세. 상당히 빡세네요. 좀 더 나오면은 될 것 같은데요. 좀 더 전진을 좀 더 하면 될 것 같아요. 제야 쪽인 거 보니까 메인 사랑인 것 같아요. 아하, 리스파존 다시 백업타 들어가면서, 네, 다시 들어갑니다. 여기서 밀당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현재 사랑 지금 아주 지금 전략적으로 잘하고 있어요. 이 앞에를 밀어내야지 답인데 전진기지 사정없이 잘 설치했네. 그죠? 전진기지 상당히 잘했어요. 자, 이거 걷어내야 될 것 같아요, 다시. 입구 앞에서 현재 지금 농성을 하고 있어요. 이거 뚫고 나가야 됩니다. 아, 여기가 지금 현재 상당히 버겁습니다. 이그니션 기지 앞인데요. 이그니션 기지 앞입니다. 자, 뚫고 나와야 됩니다. 현재 남은 시간 7분이고요. 조금 나오곤 있어요. 나오고 있습니다. 나오고 있습니다. 나오고 있습니다. 나오고 있습니다. 다시 나왔어요. 다시 나왔죠.
초기화되었습니다.
좀 더 앞으로 나왔는데 전진기지 조금씩 까지고는 있는데 빨간색 사랑 빼고는 그다지 힘은 없는 것 같은데 빨간색 사랑만 좀 걷어내버렸으면 좋겠네요.
자, 이그니션 기지 앞에서 지금 현재 시간을 약 4분 정도 허비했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아래쪽으로 돌아나가야 되는데 이그니션이 여기를 지금 현재 힘을 줘가지고 걷어낸다고 하면 빨간색이 다시 한번 붙을 뜻이고, 시간이 현재 6분인데요. 아, 다시 양방으로 들어옵니다. 아래쪽은 옐로우, 예, 레드는 바로 앞에 있고요. 그린의 이그니션.
초기화되었습니다.
아, 지금 구석탱이로 해갖고 잘 들어오고 있어요, 사랑. 구석탱이로 잘 들어오고 있어요. 전진기지 피 50% 빠졌어요.
파랑
전진기지 피가 빠지면 저게 저쪽으로 이쪽으로 빠지지 않습니까? 이게 이쪽으로 빠져가지고 들어갈 수 있는 각 타임은 그 한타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완료되었습니다.
이그니션 좀 더 앞으로 나왔습니다. 지금 좀 더 앞으로 나왔어요.
집중했습니다.
그럼 옐로우는 지금 빠져있는 상황이고, 지금 빨간색 사랑과 지금 1대1 대치 중입니다. 지금 조금씩 야금야금 지금 현재 나오곤 있어요. 좀 더 나오고 있습니다. 조금 더 나오고 있어요. 아, 다시 옐로우 사랑이 지금 들어갑니다. 하, 나이씨. <laughs> 와, 이거 참나, 이거. 3대1로 할 수 있는 사랑은, 할 수 있는 모든, 예, 공격 태세는 100% 발휘하고 있습니다. 예, 사랑연합은
5분 뒤
100% 발휘하고 있죠. 지금 5분 남았습니다. 기 한번 모아야 될 것 같은데요. 이러면 다시 밀렸어요. 다시 앞으로 전진하고 있습니다. 이그니션.
공성혈맹의 전진기지가 설치되었습니다.
자, 군터의 이그니션이 공성기지가 현재 아래쪽으로 설치가 됐습니다. 자, 아래쪽으로 설치가 됐다고 하면은 관전 포인트가 현재 이쪽으로 빠지게 돼 있죠. 남은 시간 5분 정도 남았을 때 이그니션이 아래쪽 6시에 전진기지를 설치를 하고 이쪽으로 현재 리스팟존에서 살아나고 있습니다. 그럼 사랑 전진기지는 저 위쪽이고요. 남은 시간 4분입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여기서 지금 태어났죠. 자, 6시하고 상당히 좀 가깝지만은, 자, 이그니션 수호성으로 지금 들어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수호성으로 들어오는데, 아, 빨간색이 앞에서 진을 쳤어요. 와, 빨간색이 좁은 골목에서 진을 쳤어요. 아, 너무 좁아요. 이게 너무 좁아요. 좁아요, 좁아요.
좁아요, 좁아요. 아, 6시 샌드위치. 아, 이그니션 샌드위치를 당하고 있습니다. 전진기지가 포개집니다. 자, 전진기지가 파괴가 거의 다 됐죠.
모든 구간이 확인하여 재단의 힘이 증폭됩니다.
전진기지 거의 다 파괴가 됐어요. 거의 다 파괴가 됐는데 거의 다 파괴가 될랑말랑 하면서 이거는 6시 쪽에서 올라온 쪽이 있으니까, 아, 지금 현재 그냥 이 전진기지 버리고 그냥 태어나는 대로 바로 그냥 뚫어야 될 것 같아요.
파괴되었습니다.
자, 수호석 피 보겠습니다. 수호석 피. 자, 수호석 피가 지금 현재 3분의 1 정도 빠졌어요. 자, 이그니션 태어나서, 예, 기지에서 바로 태어났는데 사랑도 거의 전진기지가 빠져있는 상황인데 무시하고 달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그니션 무시하고 달리고 있어요. 수호석 피가 지금 현재 3분의 1 조금씩 달아지고 있습니다. 조금씩 달아지고 있는데, 아, 시간이 조금 부족한 것 같은데 시간이 조금 부족해요. 시간이 좀 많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앞에서 사랑이 태어나는 대로 지금 발목을 잡고 있어요. 자, 수호석 피가 현재 지금 약간씩 빠지고는 있어요.
완료되었습니다.
남은 시간 2분 21초. 자, 앞에서 지금 현재 이그니션 발목을 잡고 있는 노란색 사랑과 빨간색 사랑. 아, 길목 차단을 야무지게 했습니다. 이거 길목 차단 야무지게 했네요. 아, 자, 남은 시간 2분입니다. 자, 힘 한번 주고 앞으로 좀 뻑뻑뻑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아, 지금 너무 많아요. 지금 쪽수가 너무 많습니다. 자, 이를 뚫고 지금 현재 한두 분씩 나오고는 있습니다만, 자, 현재 빨간색이 걷어졌어요. 빨간색 걷어진 상황. 남은 시간 1분 37초. 빨간색 우두두두 지금 들어오고 있죠. 우두두두. 우두두두 올라오고 있는데, 여기가 지금 빨리 뚫려야 되는데, 노란색 사랑 무시하고 뛰었으면 합니다. 자, 1분 22초입니다. 1분 22초. 자, 이그니션 전진하고 있습니다. 쭉 전진하는데, 사랑과 지금 현재 맞물렸는데, 사랑 역시나 좁은 길목에서 막고 있고요. 자, 이그니션 소석 파란색이 지키고 있는 소석으로 몇 명씩 들어오곤 있습니다. 아, 시간이 부족합니다.
신성혈맹의 전진기지가 설치되었습니다.
자, 시간이 부족하고요. 다시 한번 지금 이그니션은 6시 쪽으로 지금 현재 전진기지가 설치한 것 같죠?
아, 소속피가 지금 현재 50%. 아하, 시간이 많이 부족하네요. 자, 이번 경기는 <clears throat>
전투 종료됩니다.
빨간색 사랑의 전진기지 배치가 이번에 먹혔네요. 예, 정확히 먹혀 들어가면서 이그니션의 앞 입구 골목을 지키면서 옐로우 사랑과 합작을 하면서 여기에서 진을 많이 뺐습니다. 그리고 시간을 많이 빼앗고요. 그래서 3대1의 정확한 뭐라고 해야 되지? 쪽수 싸움에 할 수 있는 것들을 모두 다 100% 소화한 사랑연합의 승리가 되겠습니다.
완료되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